이어가고 있습니다. 선생님은 음. 대만에서도 공부하시고 중국에서도 공부하시고 미국에서도 공부하시고 음. 참 공부는 많이 하셨어요. <laughs> 네. 자, 그런데요. 시진핑 주석이 세 번 삼 연임은 한답니다. 이제 <clears throat> 십 년씩 하고 다른 음. 주석한테 넘겨줬는데 이제 본인이 더 하겠답니다. 그러면서 대만 통일 얘기합니다. 어, 이거
이거는 도대체가 제가 사실은 시진핑이라는 사람을 어, 긍정적으로 그 사람이 등장했을 때 그 사람의 등장 방식이라든가 배경이라든가 그 아버지 시중신과의 관계라든가 이런 걸 다 얘기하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인상을 준 것이 사실은 도올 김용옥이란 말이에요.
네. 네, 중국의 미래가 밝다는 얘기도 많이 하셨어요.
예. 예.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이 모택동이 죽고 난 후로 등소평이 집권을 하면서 그 어떻게 해서든지 뭐냐면 그 격대 지정이라고 그래서 십 년마다 변화돼 오 년째 벌써 격대로 들어설 사람을 미리 지정해서 트레이닝을 시키고, 근데 그러한 과정이라는 거를 이 서구의 민주주의가 갖지 못하는 리더십 체인지의 룰을 원천적으로, 이건 헌법과도 같은 어, 권위를 갖는 어, 방식으로 그걸 지켜왔단 말이에요.
네, 잘 만들 수도 있다. 예, 그렇죠.
그러니까 호금도가 좋죠.
원칙은
그 저 강택민 같은 사람도 어, 하다못해 어, 후진타오라든가 이런 분들이 다 그 룰을 따라서 자기들이 더 집권하고 싶으면 하지 않고 이 사람은 줬는데, 어떻게 해서 시진핑이라는 사람이 그, 그 위대한 룰을 이 버리고 자기 개인의 욕심을 위해서 그런 어, 자기가 장기 집권하겠다고 하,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냔 말이에요.
후진타오.
예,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뭐냐면은 결국은 중국이 인류에게 희망을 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한 것이 거의 뭐 이십 년, 십 년 전 그런 분위기, 십 년 전 이 사람이 등장하기 전까지만 해도 어, 우리나라 젊은이들도 중국에 대해서 엄청난 호감을 가지고 있었어요.
네. 전 세계에서도 중국이 뭐 친구라고 했고요. 동반자라고 했고요. 중국과 함께 가는 삶에 대해서 얘기했었어요.
그런데 이, 이 사람이 그, 그 장본인이 이렇게 배신을 때린다고 하는 거는 배신이지, 이건 배신이 아니라 이거는 천벌을 받을 그런 아주 천명을 중국, 중국에서는 이 천명을 어기는 거예요.
네. 배신을 때렸습니까?
이건 천명을 어기는 거예요.
아니, 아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철학자가 대표적인 석학께서 중국 지도자한테 천벌받는다 이렇게 하시면
네.
아니, 그 뭐, 어, 아니, 하, 하늘의 명을 어기는 그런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.
네, 알겠습니다. 네.
왜냐면 그건, 어, 맹자로부터 뭐냐면 그거는 이 민, 국민과의, 민과의 약속이고 그거는 민의 소리가 곧 하늘의 소리다.
알겠습니다. 네, 네.
어, 여기 이, 그 걸렸거든요.
네.
저 천안문 앞에 이 민중들의 이, 이 여기에 대해서 요번 대회를 향해서 뭐라면 不要文革要改革 그랬거든요.
네.
우리는 무, 문혁을 원하지 않고 개혁을 원한다.
야오가 이거. 예.
不要领袖要选票. 우리는 영수, 또 하나의 모택동 같은 새로운 영수를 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선거 용지를 원한다.
네. 아.
아, 그러면서 상해에 걸린 제, 그걸 보면 이거, 이걸 걸린 사람들은 아마 엄청나게 지금 당했을 거예요. 근데 거기다 난 이걸 상당히 좋아하는데 장장황허 不为倒流. 양자강, 장, 장강은 양자강 아니야.
네. 예.
양자강과 황하는 거꾸로 흐르지 않는다. 그러니까 표도 중국 사람들 이렇게 하는 문 이런 민족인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바보 같은 짓들을 하느냐.
중 호방하네요. 네. 이런 깊이 있는, 자, 깊이가 있죠.
어, 중, 저, 저, 문학의 저력이 있죠.
저력이 있죠. 문화의 저력이 있죠. 네. 중국도 좀 정치가 좀 문제네요.
조금 문제일 정도가 아니라 왜 예를 들면 가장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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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스튜피드한 것이 뭐냐면은 홍콩 같은 것도 그걸 완전히 자기 영국이 그 양보할 적에는 어떤 자치적인 성격을 오십 년은 지키겠다고 약속을 해서 받은 거고, 그러면은 그러한 홍콩의 그 자유분방한 분위기를 살려놓음으로써 거기서 엄청난 문화적인 이 역량을 빨아들일 수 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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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 대만만 해도 이 대만이라는 거는 그거는 완전히 문화 덩어리예요. 그거는 엄청난, 사실 대만 대학과 북경대학을 비교할 적에 지금 대만 대학 우리 최선 인문학에 있어서는 우리 대만 대학의 수준이 훨씬 더 높습니다.
예.
아, 나오는 책이라든가 연구성과라든가.
그래요.
그러니까 뭐냐면은 대만 같은 거는 어차피 그건 중국인데 그거를 지금 먹겠다고 그렇게 겁박하고 그렇게 문제를 일으키게 되면은 어, 이 중국의 미래일 뿐만 아니라 그것은 인류의 미래를 어둡게 하는 어, 이런 것이죠.
네. 네. 알겠습니다. 음.